네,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 하창봉입니다. 5월 이제 9일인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5월 만기일도 있었고, 뭐 이벤트가 있습니다만 아마 5월 접어들어서 별로 이렇게 대형주들이 많이 안 움직일 거예요. 갑자기 뭐 전력 인프라라든지 또는 화장품, 뭐 피부 미용 이런 관련주 좀 움직이고 또 갑자기 게임주가 움직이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대형주 왜 이래? Sell in May의 참 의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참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시장을 가만히 보면 그냥 그런 생각이 잠깐 들죠. 아, 이게 이상하다. 뭐 계속 올라갈 것 같은데도 갑자기 이렇게 뭐 지수가 떨어지고 코스닥은 거의 움직이고 있질 않고, 예. 근데 미국을 바라보면 우리가 생각할 때 이상하단 말이죠. 그래서 뭐 다우는 또 계속 올라가는 것 같고, 근데 그 외중에 이제 약간 미세하게 보면 어느새 환율이 다시 조금 더 돌려오고, 일본의 엔화 같은 경우도 다시 약간 약세로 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뭔가 찜찜한 게 없잖아 있을 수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 실제적으로 이제 모든 종목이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갑자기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런 종목도 있고요. 이건 이제 딥노이드라는 회사고, 또 한참 잘 갔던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케이씨텍 같은 반도체 기업들이 있는데, 또 이런 기업들은 희말이 없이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흘러내리고 있고, 자, 요런 과정인데 이런 시장의 한 일부일 뿐이고, 과연 이 Sell in May가 어떤 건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 물론 과거 데이터는 이래요. 5월 달에는 이제 장이 안 좋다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모든 데이터는 이제 속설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정설도 있을 수 있고, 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 하면, 블룸버그에서 조사한 자료인데, 과거 10년 동안에 실제적으로 Sell in May 전략 자체가 맞았냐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Sell in May의 출발점은, 요 보면 출발점 자체가 10월이 있으니까, October가 있으니까, 보통 Sell in May란 말을 한 번만 곱씹으면 5월에 팔아라 그러면 언젠가는 사라는 <laughs> 말이 있었겠죠. 예, 그게 이제 보통 11월에 사란 이야기거든요. 10월 말에. 그래서 미국이 이제 10년 동안 그럼 11월 달부터 이렇게 이제 주가 변화율을 한번 분석을 해본 겁니다. 분석을 해보면 실제적으로 Sell in May의 전략 자체가 통했던 해는 한 22년도 정도밖에 없어요. 요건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10월 달에 10월 달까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속설로 말하는 5월 달에 무조건 장이 내려간다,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거죠. 틀렸나요? 맞죠? 예, 5월부터 10월까지, 이거는 이제 아까 조금 더 정정, <laughs> 작년 11월 때 이게 아니고 5월부터 연말까지를 말하는 건데, 실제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 무조건 이 뭐라고 이야기할까?
뭐 5월에 장이 나쁘기 때문에 무조건 팔아라 그 데이터는 거의 없어요. 실제적으로 그때그때 상황은 달라겠지만은 5월부터 10월까지 시장 같은 경우가 뭐 14년도는 7% 잘 자라게 다 올랐다는 막대 그래프가 있죠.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어떤 표현을 하기 위해서 시장에서 가끔 말을 하니까 뭐 올해는 다를 거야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여기에 대한 제 어그로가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다시 돌려가지고 이 Sell in May가 출발했던 출발 자체를 다시 보게 되면 실제적으로 미국 증시가 작년도에 11월 달부터 올랐어요. 그죠? 정확하게 제가 주봉으로 한번 준비를 해볼까요? 예, 주봉으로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작년 11월 달부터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몇 개 종목을 보도록 할게요. 엔비디아도 작년 주춤되다가 작년 11월 달부터 다시 여기서 의미 있는 반등을 보였습니다. 이건 엔비디아고, 엔비디아만 오르진 않았겠죠? 또 하나의 기업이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있었겠죠. 이것도 아이러니하게도 작년 11월 달부터 정말 많이 올랐어요. 정확하게 11월, 12월, 1, 2, 3, 4, 5, 1, 2, 3, 4, 6개월이 올랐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시가총 1위를 탈환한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히려 가장 강력하게 11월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 놓고 보면 작년 11월 달 이후에 이렇게 많이 올라갈 수 있었던 데는 엄청난 변화가 있었고, 왜 4월 접어들어서 5월 접어들어서 못 가냐고 보게 되면 이런 것도 있어요. 사후적이지만은 앞으로 장을 보는 관점에서도 뭔가 역을 계속 끌고 가던 뭔가가 크랙이 나왔다는 이야기죠. 계절적으로 5월에 약한 이유가 그런 데이터가 아니라 어떤 크랙이었을까를 보게 되면 마찬가지잖아요. 바로 이 데이터 똑같아요. 실제적으로 최근에도 항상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언론에서 뭐 금리 인하 뭐 그 해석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금리 조금 뭐 지표 내려가니까 뭐 금리, 아니 그건 너무 지나친 거고, 그냥 이 데이터만 보면 아주 깔끔한데, 23년도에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그러니까 국채금리의 노이즈가 가장 심했을 때가 10월이고 가장 빠르게 하락할 때가 11월 초예요. 그때 금리가 4.5입니다. 그게 출발점이었고, 아이러니하게도 4월 접어들어서 다시 4.5에 온 거잖아요. 아, 이제 이해되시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운이 좋게 작년에 가장 급하게 떨어질 때 이제 국채금리의 상승세 올해는 금리 인하할 거야 하면서 마이크로 AI 쪽으로 팍 들어왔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국채금리 4.5라는 자리가 4월 중순에 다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아직 5% 넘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하필이면 타이밍적으로 6개월 정도의 랠리가 와 있었기 때문에 어려어려 이제 최근에 아주 1, 2주만 놓고 보게 되면 이게 또 가다가 내려와서 증시가 반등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반등한 것처럼 보이고, 뭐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막 이렇게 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가만히 깊게 들어가 보면 그 수준은 MSFT 시가총 1위 MSFT도 달라가지 못한 거고, 심지어 가장 강력했던 메타나 이런 기업들도 아직은 그 자리까지 못 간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장만 놓고 보고 그냥 이거 올라가고 외국인 선물 사니까 여기서 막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가 가끔 어떤 이야기를 드리냐면, 대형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삼성전자를 가지고 노략질을 할 때는 <laughs> 제가 노략질이라 그러는데, 투자자별 동향을 보게 되면 막 들어오는 것 같으면서도 최근 4월과 5월로 접으면서 가장 핵티브했던 건 뭐였냐면 결정적으로 외국인 투자가들의 선물 매매였어요. 근데 오늘이 이제 만기이다 보니까 귀신같이 양시장이 먹을 수 없겠다 끝을 내놨는데, 그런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지금 시장에서 이야기 드리는 이 Sell in May의 의미, 대형주 왜 이래 의미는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대형주에 큰 돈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약간은 대형주 쪽으로는 알게 모르게 잘잘하게 차익 매물이 나온다는 거고, 여기서 Sell in May는 지수를 말하는 거는 꼭 아니에요. 우리가 표면적으로 주가 지수를 가지고 이렇게 분석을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시장에서는 팔리고 있는 섹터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가만히 지수만 바라보고 떨어지는 종목을 갖고 있으면 위험하다는 걸 보여주게 되는데, 무조건 뭐 파라는 의미는 아닙니다만은 지금 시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이 대부분이 놓고 보게 되면 다 시장이랑 별 상관없는 종목들이잖아요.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뭐 화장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넷마블 같은 게임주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올라온다는 말은 거꾸로 놓고 보면 이게 좋아서도 올라오겠습니다만은 어딘가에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섹터에 대해서 Sell in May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이제 혼자 이야기하듯이 하나요? 클래시스란 이런 피부 미용 기업들이 주가가 실적이 좋으니까 간다고 하면서 하겠지만은 한편으로 놓고 보게 되면 어떤 섹터에 들어갔던 자금 자체가 외국인들이 이런 거를 잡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외국인들이 하이닉스를 주가를 잡고 있고 겉으로 보이는 예를 들어서 이런 뭐 큰 주식들에 대해서는 잡고는 있겠지만 KB금융 실제적으로 거기 아닌 섹터 중소형주 섹터단에서는 잘잘잘잘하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예, 뭐 제가 뭐 어느 정도 뭐 특정 종목들을 자꾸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5월달은 예, 이렇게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지수를 바라보면서 아, 이건 Sell in May가 아니야 이렇게 볼 게 아니라 5월 달은 실제적으로 지금까지 11월 달부터 많이 오른 종목에 대해서는 차익 시현이 많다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아주 몇 개 종목들이, 우리가 말할 때 몇 개 종목들이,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런 몇 개 종목들이 지수를 가리다 보니까 그래 보이지는 않지만은 깊게 들어가게 되면 시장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 이 아까 처음에 봤던 완벽하게 6개월의 랠리를 갔던 그 자리가 하필이면 원위치가 오면서 은근히 시장은 여전히 새로운 베팅을 하기보다는 이게 거꾸로 놓고 보면, 그러면 제가 말이 이제 정리해드리면, 그럼 언제 다시 그럼 대형주나 조금 전에 봤던 종목들이 중심점을 잡습니까? 그러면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이런 각도로 떨어질 수 있는 뭔가의 확신이 들어올 때 거의 가능한 거예요. 근데 아직은 알 수가 없죠. 그럼 거꾸로 놓고 보면 이런 정도의 각도로 주가가 이게 국채금리가 떨어지는 각도, 아니면 외환시장에 들어갔을 때 외환시장도 똑같은데 작년도 11월 달에 달러 인덱스가 급격하게 떨어질 시절이 있었거든요. 작년 10월 달에 이런 각도로 떨어지는 각도. 근데 지금 여전히 높잖아요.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일부 종목들이 지수를 잡아줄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 6개월 만에 다시 결이 원위치로 왔기 때문에 시장은 그 누가 아무리 봤던 아유 지수 안 빠지니까 Sell in May 아니라 하겠지만은 여러분들 아마 종목들을 아마 곰곰이 눌러보시면 생각보다 밑에서 올라오는 의외의 종목들도 많이 있긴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들. 그쵸? <laughs> 제가 종목 쓸 건 아니겠죠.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도 많이 있는데 원래 많이 올랐던 종목들도 은근히 많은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아주 그러니까 연말 연초에 1월 달까지 조금 강했던 종목 중에서 예를 들어서 원래 못 갔던 종목들은 원래 못 갔고, 네, 원래 말 로봇 원래 아닌 애들은 원래 그만큼 원래 안 갔으니까 sell in인 거고, 얘다 지금 실적 시니까 실적 안 나오는 종목들은 로봇 같은 거는 더 그럴 거고, 근데 원래 안 갔지만 실적이 나왔던 종목들은 예를 들어서 최근에 뭐 그런 것들 있죠. 오늘은 이제 뭐 이런 화장, 이 피부 미용이 많이 올랐지만 어쨌든 간에 이것도 이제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본연 부각되는 건데, 이런 거는 이런 쪽으로 단기적으로 자금이 몰려 있고 계속 갈 것 같지는 않아요. 딱 한 섹터 빼고 나면, 어떤 섹터? 전력 인프라 빼고 나면 은근히 자금은 뭐 로템도 그렇고 이런 종목도 그렇고 빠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는 그리 했으면 좋겠어요. 전략까지 말씀드리면 대형주는 왜 이래라고 이렇게 적어놨지만은 사실은 작년 이렇게 국채금리나 달러의 급격한 하락을 통해 가지고 6개월 동안 상대적으로 시장보다 강했던 종목은 5월 달에 계속 좀 털리고 있다. 그걸 보셔야 되고, 시장 관점에서는 그런데 이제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자체를 내가 빨리빨리 취해서 뭐 데이 트레이딩이나 짧은 매매를 하시는 분은 할 수가 있는데, 거기 아니라 그러면은 약간의 눌림을 가지고 뭐 눌림목이라는 게 이제 잘 가던 주가가 반도체 관련주도 만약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PSK 홀딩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런 종목들도 어느 정도 상대적으로 강한 건 맞는데 내가 본격적인 베팅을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때를 기다리는 것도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으로 좀 장을 보신다면 조금 더 어렵다면 나중에 다시 우리나라 환율이 확실하게 1350 밑으로 고꾸라기 전까지는 여전히 시장을 잡아두는 척 하면서도 주요 메이저 세력들은 sell in stock을 할 것입니다. 화이팅입니다.